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 중에 하나가 어, 어릴 적 나의 삶이 슬픈 노래 가사처럼 끝난 것은 내가 즐겨 듣고 부르던 슬픈 노래들 때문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사실 이 책을 자기계발 서적이며 R은 브이디라는 공식으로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책에 대한 개념이 없고 그저 까불거릴 줄만 알던 나는 그마저도 또 나의 삶의 이야기로 해석했습니다. 그만큼 나는, 나는 어렸을 때부터 책과 가까이 해, 했지, 했지만 그저 당장의 감정과 생각에 집중하며 살았었습니다. 그렇게 꿈꾸는 다락방에 대해서는 나의 옛날 이야기를 끌어당기면서 한참 즐, 한참 즐겨보았었던 기억이 있, 있습니다. 이렇게 본책에서 이야기를 다담기에는 내용이 길어 중약하고 결론만 이야기하다, 이야기하면 그 정말 아침 드라마에 나올 법한 모든 상황이 현실로 나타났고 이내 나는 아무리 아무리 생 아는 왕따는 왕따는 넘어서면서 온갖 편견으로 사회생활에 부딪혀야 했었던 거죠. 아무리 생각해서 나, 나는 이해가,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허무한 세월을 보, 보내면서 과거 뭐 행운의 편지를 읽으면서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때 받았었던 그 편지가 있었는데 이를 통해서 추억 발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구석에 처박혀 있던 꿈꾸는 다락방 책을 발견하고 오랜만에 꺼내들어 책을 읽기 시작했던 거죠. 그제서야 나, 나는 모든 것들이 이해가 갔었, 갔습니다. 내가 주고받았던 편지들은 모두 행복한 듯 슬픈 이야기들로 구성되었고 간절한 듯 구슬픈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나를 무슨 막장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마-, 만들어둔 세상의 편견과도 와 내 스스로의 입장도 이해되었습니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고 복잡하고 미묘한 관계는 아, 아, 나, 나의 간, 간절함이 이토록 컸구나 생각하게 되었던 거죠. 그러니 마음이 한결 편안했습니다. 남들과 다른 방법이긴 했지만 내가 처음으로 글쓰기의 힘을 믿게 된 계기는 나의 삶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내가 편지를 적어 간, 간절히 바란다며 세상에 보낸 러브레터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의 현실로 돌아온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 없었던 거죠. 그렇게라도 나를 이해하려 시키고 합리화해야만 내가 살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후로 내가 원하는 사, 원하는 인생 이야기를 글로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버킷리스트 같은 거, 거였죠. 그렇게 이 작은 연습장에 적거나 스마트폰 메모장에 적어 캡처하고 블로그나 페이스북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믿기지 않은 일은 또 일어났습니다. 정말 내가 어렸을 때부터 그려왔던 나의 꿈이라든가 내가 하, 하고 싶었던 일을 발견하게 되었던 거죠. 이렇게 가슴이 시키는 그 일을 하라. 이 김도사저의 자본 없이 콘텐츠로 백오십억 번 일 인 창업 고수의 성공 비법이라는 책을 통해서 사람들은 이 가슴이 시키는 일을 행, 행동으로 옮기는 방법에 익숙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실천으로 옮기는 사람들은 성공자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을 수많은 책과 성공자들의 이야기로 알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그저 운이 좋았겠지 라든가 빛 좋은 개살구 정도로 생각하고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필자는 우주의 법칙이라든가 끌어당김의 법칙, 또 글쓰기의 법칙 등에 대해서 성공을 주제로 하지는 않았지만 그 다양한 주제, 주제로 해서 느껴보았기 때문에 뒤늦게 책을 읽고 자기계발을 시작했어도 누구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책을 쓰겠다고 다짐한 시, 다짐한 지 딱 이십 년 만에 출판사와 계약을 해서 첫 책이 출간되는 경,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내가 이토록 기, 길게 나의 인생사를 이야기한 이유는 처음부터 막연하게 글쓰기의 힘에 대해 믿게 된 것이 아니라 나도 처음에는 그것들을 그냥 책 속의 문장 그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좋아, 좋아하는 것에, 것들에 대해 그런 호감을 갖기 위해 책을 읽었고 그 속에서 의미 있는 문장을 꺼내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던 거죠. 하지만 다시금 꺼내든 책에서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렇게 나의 글쓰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책에서 이야기하는 백 번 적기, 매일 외치기 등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이 아니라 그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글로 적었고 이내 그 일은 현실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 문, 문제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있습니다. 내가 관심이 있는 모든 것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의 시선을 우리 관계로 끌어당겨졌고 이내 서로 좋아하고 사랑했으나 그것을 소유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나는 우주의 법칙과 끌어당김의 법칙을, 법칙을 경험했고 이내 글쓰기의 법칙까지 나의 장래희망 타령으로 경험을 해, 해, 하게 되, 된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해서 가슴이 시키는 일을 하기 위해서 필자가 선택한 방법은 글쓰기였습니다. 아, 제가 계속 유튜브 영상을 촬영한지도 모르고 계속 글쓰기가 오래되다 보니 나도 모르게 필자라는 단어가 튀어나왔네요.
일종의 이것도 직업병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어찌되었든 일기를 쓰는 것은 필자에게 그저 어색하고 귀찮은 일만 같았기에 일기를 쓰거나 손 아프게 백 번 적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내가 하고 싶은 말과 바라는 이상들을 곰곰이 생각하고 그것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었습니다. 심지어는 그날 그 상황의 온도와 습도까지 상상하고 그것을 그대로 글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책을 쓰겠다고 다짐하며 매일 작가가 되는 일을 상상하며 내 주변을 하나둘 바꾸어 갔습니다. 이렇게. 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차마 영상에 마무리 영상 인사를 하지 못하고 그냥 종, 그냥 접촉을 끊어버렸는데, 아, 전에 그렇다고 전에 미주가 침투한 건 아니므로, 아, 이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